오늘 본문에 보면 느부갓네살이라고 중동을 제패했던 왕이 있는데, 이 느부갓네살 왕이 자기를 기념하기 위해서 큰 신상을 만들어요. 한번 신상 좀 보여줘 보죠. 이거예요. 이게 금신상이에요. 이게 어, 이게 그 수십 미터가 됩니다. 그러니까 아, 그 크기는 이루 말할 수가 없죠. 어마어마한 금으로 만든 신상을 만들어 놓고 낙성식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려놨다가 다 벗기면서 이제 금신상에게 절을 하는데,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 가지고 악기 소리가 울릴 때에 그 금신상에게 절을 하도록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저 금신상이 곧 왕을 의미하는 거고, 저 금신상이 절하는 건 왕에게 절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만일 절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모든 신하들을 다 불러 모아놓고 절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풀무불에 태워 죽일 거다라고 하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풀무도 한번 보여주실래요? 풀무불. 여러분, 옛날에는 칼을 만들고 창을 만들고 그럴 때는 풀무에서 어, 쇠를 가져가. 저 여러분 보면 지금 어, 그 지금 불길이 있고 그 불길 밑에 있는데 보면 모타 같은 게 있어요. 옛날에는 풍로 같은 이렇게 돌려가지고 바람을 넣어서 불을 피우는데 불길이 더 세게 만들어 놨던 거. 그게 이제 풀무불입니다. 풀무, 이게 바람을 넣어가지고 불을 더 세게 만드는 걸 풀무불 이렇게 말하는데, 옛날 대장간에서는 저렇게 달고 가지고 두드리고 찬물, 찬물에 또 집어넣고 그래서 강한 철을 만들었죠. 그런 것처럼 풀무를 만드는데 불을, 바람을 불어가지고 어마어마한 불을 만드는데 그 불에다가 태워 죽이겠다 이렇게 명령을 내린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풀무를 만들어 놓고, 예. 자, 어마어마하게 큰 풀무를 만들어 놓고 바람을 집어넣으면서 불을 활활 타오르게 만드는 풀무불을 만들어 놓고 절하지 않으면 여기다 집어던진다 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다니엘의 세 친구가 있는데 그 세 친구의 이름은 몰라요? 자, 세 친구는 오늘 읽었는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세 친구가 절을 안 했어요. 서가지고 빳빳하게 고개를 들고 서 있었죠. 주변에서 보고 뭐야 저, 저 사람들. 어? 그래서 왕에게 고발을 합니다. 그래서 왕에게 끌려갑니다.
끌려갔는데 왕이 기가 막히죠. 이 금신상을 만들어 놓고 절하라고 그랬는데 이것들이 절을 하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권력을 가진 왕이 지금 풀무불을 뜨겁게 해놓고 지금 절하지 않으면 집어넣겠다고 소리까지 질렀는데, 근데 절을 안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왕이 분노를 할 수밖에 없죠. 분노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끌려온 사람들을 보니까 아끼는 사람들이에요. 너무 아끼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왕이 화를 촥 가라앉혀 놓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은 다니엘 삼 장 십사 절 말씀 보면, 야, 어, 이름까지 불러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야. 너희들이 정말 내가 만들어 놓은 이 금신상에 정말 절하지 않았다고 들었는데 정말 그랬냐? 사실이냐? 아, 그렇게 물으면서 왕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제라도. 여러분, 이 절대 권력을 가진 왕이 이제라도 그랬다는 건 굉장히 아꼈다는 거예요. 그냥 단, 단 명령 한 번 딱 내려가고 던질 수 있는데 기회를 주는 거죠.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를 했다가 악기 소리가, 음악 소리가 들리거든 그때 절해라. 그러면 아, 내가 잘하는 거다. 그럼 좋은 거다. 그러나 만일 너희가 절하지 아니하면 즉시 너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놓을 것인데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낼 신이 누가 있겠냐 말이죠. 여러분, 이렇게 소리를 쳤어요. 근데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가 뭐라고 대답을 했을까요? 우리는 절할 수 없다. 거절을 하죠. 거절을 해요. 거절하니까 왕이 그렇지 않아도 꼭 참고 지금 아끼는 신하들이라 그래 기회를 줬는데 그것마저 거부하니까 펄펄 뛰면서 명령을 내립니다. 얘들아, 평소보다 일곱 배를 더 뜨겁게 해라. 일곱 배를 더 뜨겁게 해라. 그리고 집어던져라. 그런 명령을 내립니다. 집어던졌어요. 집어던졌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죠? 아, 집어던지기 위해서 붙잡고 집어던지는데 불가에 가까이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가까이 갔는데 집어던지기 위한 군사들이 타 죽었어요. 그러니 얼마나 뜨거웠던 거예요. 군인들이 타 죽은 거예요. 군인들이. 그리고 세 사람은 집어던지는 순간 한 분명히 세 사람을 던졌는데 한 사람이 어디선가 와가지고 네 사람이 그 풀무불을 돌고 있는 거예요. 왕이 그걸 보니까 뒤집어지죠. 뭐야 저거는. 물어봅니다. 야, 우리가 세 명 던지지 않았어? 예, 분명히 세 명 던졌습니다. 근데 저 한 사람 누구야? 예수님이죠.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해주셔서 그들을 보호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왕이 놀래 자빠져가지고, 자, 저들을 빨리 나오게 해라. 나와가지고 보니까 머리, 그들을 묶었던 끈은 다 태워졌는데, 다 없어졌는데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도 않고 탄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하나도 안 탄 겁니다. 그래서 왕이 거기서 두 손 두 돌 바짝 들죠. 들고 내가 잘못됐다는 거죠. 그래서 살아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고 어, 조서를 각 자기가 지배하는 모든 나라에 조서를 보내요. 뭐라고 조서를 보내느냐? 그 조서를 보낸 내용이 음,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 조금 더 지나가면 아, 이렇게 에, 그 말을 합니다. 제가 성경을 읽어볼게요. 어, 삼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삼 장 이십오 절에 왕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않았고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죠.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이 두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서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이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랬습니다. 누가 이 풀무불 내 손에서 누구 너희들을 구원해 줄 사람이 누구냐? 그런 신이 어딨냐? 이렇게 큰 소리를 떵떵 쳤는데, 그런데 이 왕은 이실직고하죠. 아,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희들을 돌봐주셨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너희들을 구원해 주셨구나. 천사를 보내서 살려주셨구나. 그러면서 조서를 내립니다. 뭐라고 조서를 내리냐면 다니엘서 삼 장 이십구 절인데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지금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믿는 하나님한테 헛소리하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한다고요? 그 몸을 쪼개라, 그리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실제로 하나님에 대해서 경솔히 말한 사람은 누구예요? 느부갓네살 왕이잖아요. 왕 자신이잖아요. 그 왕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는 거죠. 회개하고, 그리고 이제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다른 사람보다 더 높이 하나님의 신하로 사용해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오늘 우리가 처한 현실에 관해서 실제적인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느부갓네살 왕, 그 왕은 또는 느부갓네살 왕과 같은 오늘의 국가의 지도자나 정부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고 있는 정부가 정치를 하는 그들은 그들의 느부갓네살 왕과 왕에게 모든 권위를 집중시키기 위해서 또는 정치 권력을 오래 가지기 위해서 등등 탐욕의 마음으로 그들은 무지와 위협을 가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정부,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 정부는 하나님을 믿는 교회를 핍박해 왔음을 우리는 항상 그런 일들이 늘 있어 왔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권력을 유지해 두기 때문에 그들은 교회를 핍박해온 역사가 지금까지 즐비하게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니 목사님 왜 그럽니까? 미국도 예배를 안 드리고 저 서구 유럽도 예배를 안 드렸는데 우리만 그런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미국의 대통령도 유럽의 대통령이나 수상들도 똑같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국가라고는 하지만 정치인들은 좀 다릅니다. 정치인 목적을 위해서 만일 잘못 탐욕을 가지고 교회를 이용하려고 하고 다스리려고 했다면 그건 큰 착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오늘 정부를 비판하기 위해서 오늘 말씀 증거한 거 아닙니다. 정부가 어떤 결정을 내리든 우리 협력하겠습니다. 다만 우리 성도들이 이러한 현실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히려 정부보다 우리 성도들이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성도들이 어떻게 이런 현실을 이겨나가야 할 것인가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말세가 되면서 주님이 재림하시기 가까워지는 때에 핍박이 다가오면 우리 믿는 사람들은 과연 얼마나 살아남을까? 얼마나 믿음을 유지하고 있을까? 이게 더 큰 걱정으로 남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다니엘의 이 세 친구의 신앙을 저와 여러분들이 가지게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니엘은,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까? 다니엘의 세 친구의 신앙을 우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느부갓네살 왕이 서슬이 퍼런 명령을 내립니다. 너희가 이제라도 준비했다가 절해라. 그럼 너희가 좋지만 그렇지 않으면 풀무불에 던지겠다. 아, 그리고 거절하니까 일곱 배 더 뜨겁게 해서 그들을 집어넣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서슬퍼런 명령이 오늘 우리 시대에 내려졌다고 가정해 보십시다. 여러분은 어찌 하시렵니까? 여러분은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정말 용기 있게 행동할 수 있습니까? 아니, 뭐 다 절하는데 뭐 내가 뭐, 여러분 그러면서 우리는 그냥 세상 사람들을 따라가야 하겠습니까? 믿음의 결단을 내려야 되겠습니까?
저는 이 다니엘의 세 친구의 신앙을 두 가지로 분석합니다. 첫 번째로 이들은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굳게 흔들리지 않고 믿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뭐라고 대답을 합니까? 어느 신이 이런 풀무불 가운데서 너희들을 구원해내겠느냐라고 했을 때 이 세 친구는 용감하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의 말씀 보니까 왕이여, 왕이여. 자, 어, 좀 보여주죠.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 어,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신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는 이렇게 신앙을 고백했습니다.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왕의 손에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왕의 한마디면 이들의 목숨은 순간적으로 사라집니다. 그런데 이들은 담대하게 신앙을 고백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을 멋지게 보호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이러한 현실을 생각하면서 맹렬히 타는 그 풀무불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담대한 신앙을 고백할 수 있을까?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있을 것에 대해서 선언할 수 있을까? 더구나 다른 사람도 아니고 왕 앞에서 이런 명령, 그 풀무불, 그 뜨겁게 불지르는 풀무불 앞에서 어떻게 이렇게 담대하게 신앙을 고백할 수 있을까? 내가 만일 그 자리에 가서 있다면 목사인 나는 정말 똑바로 대답할 수 있을까? 제가 중학교 시절에 우리 아버님이 밥을 먹다 말고 중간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얘들아, 내가 꼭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있는데 만일에, 만일에 언제라도 북한 공산군들이 내려와서 너희들의 목에 칼을 대고 또 총을 대고 또 하나님을 믿을래 안 믿을래? 네가 안 믿는다고 그러면 내가 널 살려주고 그렇지 않으면 죽인다 라고 총을 네 목에 들이댔을 때 너희들은 어떻게 할 거냐? 너부터 대답을 하라고. 네 형제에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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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순간이 중학교 이 학년 때 있었습니다. 그때 정말 바짝 긴장했습니다. 여러분, 실제로 있었죠. 우리나라도 육이오 전쟁 때에 사진을, 예수님 사진을 팽개쳐 놓고 그리고 교인들을 일렬로 세워놓고, 자, 이 사진을 밟고 지나가면 살려주고 밟지 않고 지나가면 죽인다. 그래서 실제로 총살을 그 자리에서 즉각적으로 총살을 함으로써 사람들이 눈을 지그시 감고 지금 예수님 사진을 밟지만 예수님 밟는 건 아닙니다. 그러고 지나갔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실제로 어, 총살당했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많습니다. 우리나라가 그렇게 순교적인 피 위에 세워진 교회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매를 맞을 수도 있고 불이익을 당할 수도 있고 어, 직장에서 잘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위기가 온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는 눈치를 보지 말고 내 신앙을 담대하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우리들 속에 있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제가 오늘 처음으로 여러분들에게 마음속에 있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들려드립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어디에 와 있습니까? 여러분은 베드로가 가진, 그리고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가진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분명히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고 계십니까? 여러분 믿고 계십니까? 안 믿어지십니까? 하나님이 보호하시면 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풀무불 가운데서 구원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실 것 사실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고백할 수 있는 큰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을 만나서 내가 이제 가는 길이 마지막 길 같은데 너희들과 대화를 나누고 싶다. 그래서 불러가지고 거기서 끌어안고 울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고 하지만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실제로 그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결박당하고 죽음이 올 것이라고 빌립이라고 하는 제자의 네 명의 딸이 예언을 합니다. 근데 그 예언을 듣자 많은 사람들이 울며 불며 사도 바울을 붙잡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때 사도 바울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삼 절 십사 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여러분이 어째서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지금 이런 순교적 신앙이 있습니까? 여러분은 어, 생명을 빼앗아갈 것 같은 코로나십구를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직장 상사가 더 두렵습니까? 하나님이 더 두렵습니까? 여러분, 직장인들이 어, 당신이 교회를 가면 어, 당신이 그래서 감염이 되면 우리 병원이 문을 닫아야 되는데 어, 병원을 위해서 당신이 교회 가는 걸 좀 참아야 되지 않겠느냐? 직장에서 여러분들에게 월요일이 되면 교회 갔었냐 안 갔었냐를 체근하고 묻고 확인하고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당당하게 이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베드로처럼 여러분 담대하게 말할 수는 없는 겁니까? 베드로가 말한 대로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너희 말 듣는 것이 옳은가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이 옳은가 너희가 판단해 봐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다니엘처럼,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고백할 수는 없는 겁니까? 왜 우린 쭈삣거리고 왜 우리는 눈치를 보면서 마치 신앙생활하지 않는 사람처럼 그렇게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숨겨야 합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진단해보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믿음을 고백할 줄 아는 제가 되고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다니엘의 세 친구는 한 걸음 나아가서 만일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지 않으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다니엘서 삼 장 십팔 절 우리 다 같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 아옵소서. 그렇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는 풀무불이 두렵지 않았습니다. 죽는 게 두렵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한 사실이 더 두렵고 그것이 더 중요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만일 다니엘의 세 친구가 지금 이 정부의 명령을 받고 있는 우리들처럼 똑같이 우리들의 상황 가운데 있다면 다니엘의 세 친구는 뭐라고 고백을 했을까? 어떤 행동을 했을까? 저는 무척 궁금합니다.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모이지 말라고 하지만 다른 의도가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듭니다. 그러나 의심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오늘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지 내가 가진 신앙의 고백을 확실히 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내 신앙도 고백할 수 없는 신앙이라면 그게 신앙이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람 앞에서 내 신앙을 고백할 수 없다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서 어떻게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까? 우리가 사람 앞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면 하나님도 인정해 주신다고 했습니다. 사람 앞에서 너희가 나를 부인하면 나도 너희를 부인하겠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어떤 불이익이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난 담대하게 하나님을 선택하겠다고 하는 이 믿음이 오늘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러므로 저는 마지막 때가 걱정이 됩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세상 모두가 세계 각국이 다 들고 일어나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집중적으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할 때가 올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환난이 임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진짜 신앙인가 아닌가를 주님이 테스트하기 위해서 이 환난이 분명히 온다고 그랬는데, 저는 그때 믿음을 가진다고 하는 분들이 우수수 떨어져 나갈까 봐 그게 걱정이 됩니다. 우리 광염교회 성도님들은 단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주님 손에 붙들려 주님의 이름에 그 나팔소리에 함께 이끌려 주님 전에 올라가는 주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는지를 깨우쳐 줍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우리는 이제 어떤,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아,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일 절로 이십, 이십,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아, 우리가 악한, 아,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고 했습니다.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 순수한 믿음, 깨끗한 믿음, 거짓 없는 믿음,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제가 되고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디에 소망을 두어야 합니까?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고, 그리고 지금 우리 어쩌면 핍박을 받는, 어쩌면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우리들은 어떻게 서로서로 관계를 맺어야 합니까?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그랬습니다. 저는 우리 믿는 이들이 서로서로 격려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서로 같은 어려움을 당할 때 손을 함께 꼭 잡고 우리 이겨나갑시다. 우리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이겨나갑시다. 어떤 힘든 일이 있고 어떤 손해가 있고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담대히 나갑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아시면 되지 않았습니까? 갑시다. 여러분, 그러면서 격려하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십 장 이십오 절 말씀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라고 했습니다. 세상에선 우리의 가장 소중한 소모임, 예배만큼 소중한 소모임을 그들은 중지시키고 있지만 오늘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더 강해지길 소원합니다. 이런 계기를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더 뜨거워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더 뭉쳐지는 역사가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정부가 적어도 정규 모임만큼, 정규 예배만큼은 허락을 했습니다. 그 정규 모임에 들어가는 분야는 바로 주일 낮 예배, 오후 예배, 그리고 삼 일 예배, 그리고 철야 기도회, 그리고 새벽 기도회가 다 여기 포함됩니다. 이건 허가받은 겁니다. 아, 이거를 여기엔 되고 여긴 안 된다고는 정부의 방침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지만 일단 따라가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정부가 이렇게 말할 때 우리는 더욱더 정규 모임에 열심히 모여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일 예배에 목숨을 거십시다. 수일 예배도 참여하십시다. 철야 기도 때 모여서 우리가 뜨겁게 부르짖어 기도합시다. 다만 마스크는 벗지 말고 마스크를 꼭 쓰고 답답하더라도 힘들더라도 우리가 뜨겁게 찬양하고 뜨겁게 기도하는 가운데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가 아마 머지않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은총을 경험하는 제가 되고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